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44대 총학생회 총학생회장 당선자 김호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44대 총학생회 부회장 당선자 조동혁입니다.
이번 총학생회장 부회장 후보로 나왔을 때 내세웠던 공약은 무엇인가요?
먼저 저희의 슬로건은 학우가 먼저입니다. 학우회, 학우에 의한, 학우를 위한 한결같은 총학생회가 되겠습니다입니다. 이처럼 저희가 내세운 대표적인 공약으로는 먼저 학우회, 학우들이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 기획과 교내 동아리를 위한 육성 및 지원 활성화입니다. 이를 통해 백마체전 및 백마대동제의 참여 활성화를 높이겠습니다.
다음은 학우에 의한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이용하여 학우들과 실시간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신속한 정보 공개와 학우분들의 민원사항 개선, 그리고 빠른 피드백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우를 위한, 학우분들의 편의를 위한 학생증 혜택 기능 확대와 안전한 여성용품을 구비한 자판기 점검 및 확대로 여자 학우분들의 걱정을 덜어드리겠습니다.
43대 총학생회를 보고 생각하거나 느낀 것이 있나요?
저는 백마체전, 백마대동제 스태프, 그리고 총학생회에서 주최하는 다양한 프로그램 등에 참여하면서 43대 총학생회 분들이 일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총학생회에서는 학우분들에게 다가가 소통하고 친근하게 대해주시는 모습을 보았고, 불철주야로 일하시는 모습에 학우들을 위한 열정을 느꼈습니다. 저도 그 열정을 이어받아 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으로의 다짐 한마디 해주세요.
앞으로 학우분들의 불편사항이 있다면 학교 측과 연계하고 협력할 것이며 적극적인 태도와 진취적인 자세로 올 한 해 동안 학우분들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저의 좌우명인 변화는 있어도 변함은 없길이라는 말처럼 다양하고 많은 변화는 있어도 처음 마음먹은 초심은 끝까지 변함없는 한결같은 총학생회 회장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제가 가진 열정으로 학우 여러분들을 위해 항상 노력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언제나 직접 두 발로 뛰며 학우분들의 입장에서 먼저 생각하고 귀 기울이며 소통하여 더 발전할 수 있는 신구대학교 총학생회 부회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